안녕하세요, DEvSIGNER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특정 부모 요소를 선택할 수 있는 콜론 has 선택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특정 부모 요소 이 점을 눈여겨봐 주시고요. 자, 지금 일단 이렇게 기본 태그가 이렇게 작성이 되어 있고요. Header라는 이 태그 안에 h1, h2, h3로 이렇게 지금 내용 자식들 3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 자, 그럼 이렇게 되겠죠. Header, 예를 들어서 이 h1에 마우스가 올라갔을 때 이 header 전체의 배경을 바꾸고 싶다. 그러니까 h1에 마우스가 올라갔을 때는 hover죠. 자, 이렇게 됐을 때 이 header의 배경을 바꾸고 싶다. 그러니까 h1의 부모가 header잖아요. 자, 기존의 CSS 선택자로는 부모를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지금 여기서는요. 그죠? 자, 그래서 새로 생긴 기능이 has라는 선택자가 되겠습니다. 자, has. 우선 부모가 header잖아요. Header에 땡땡, 그러니까 콜론 has, 괄호 열고 닫고 이렇게 하고요. 자, header가 부모죠. 지금 부모인데 요 has가 무엇을 가지다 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부모가 가지고 있는데 뭐를 가지고 있냐. 자, 이 괄호 안에 조건이 들어가게 됩니다. 뭐를 가지고 있냐. 예를 들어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h1에 마우스가 올라갔을 때, 이렇게 됐을 때, 요게 지금 자식이자 조건이 되는 것인데요. 자, 마우스가 올라갔을 때 백그라운드를 red로 하겠다. 이렇게 하면은 자, 지금 요 부분은 부모가 주체입니다. 이 자식 h1에 마우스가 올라갔을 때에 이 부모 header라는 부모, 그러니까 h1에 마우스가 올라갔을 때 이렇게 되죠. 네. 분명히 지금 자식의 마우스가 올라갔는데 부모의 배경색을 바꿀 수가 있죠. 자, 요게 has의 주 특징입니다. 자, 그래서 이 조건에는 뭐 굉장히 다양한 것들이 들어갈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어떤 섹션 태그가 있다고 치면요. 이 안에 p 태그가 있고 lorem 그냥 일단 아무 문자로 이렇게 이렇게 있다고 치고, 자, 이게 여러 개 있다고 치겠습니다. 자, 근데 얘는 p고 뭐 얘는 p가 아니라 뭐 div로, 자, 이렇게 됐을 때 섹션인데 has 자식으로 p가 있는 섹션 이렇게 되면 백그라운드를 blue 이렇게 하면은 자, 섹션인데 has p가 있는 자식으로 p가 있는 섹션이니까 얘랑 얘가 되죠. 첫 번째랑 세 번째. 그래서 지금 첫 번째랑 세 번째의 섹션의 백그라운드가 blue가 된 것이죠. 자, 그리고 섹션인데 has 그 밑에 p든 아니면 지금 이것처럼 p든 div든 뭐 상관없이 모든 걸 다 하면 이렇게 와일드카드 이 표시를 하면 되겠죠. 이 표시가 됐을 때 그것에 마우스가 올라갔을 때, 자, 이렇게 되면은 green 이렇게 했을 때, 자, 그럼 이렇게 되죠. 그 밑에 어떤 자식이든 마우스가 올라갔을 때 이렇게 지금 이 같은 경우는 뭐 P든 div든 뭐 P든 그리고 어떤 요소든 이 와일드카드는 모든 요소를 다 지칭하는 것이니까요. 그러니까 어떤 요소든 그 자식의 마우스가 올라갔을 때 그 섹션의 백그라운드를 green, 뭐 패딩을 30픽셀 이렇게 주면은, 자, 마우스가 올라갔을 때 이렇게 되죠. 자, 자식에 의해서 지금 부모가 지금 스타일이 바뀌게 되는 것이죠. 예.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자, 마우스가 올라갔는데 그 밑에 자식, 어떤 자식이든 not hover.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자, 섹션인 부모가 그 밑에 자식이 마우스가 올라갔을 때 그 밑에 자식이 마우스가 올라가지 않는 이 not은 이 조건에 해당하지 않는 것이기 되기 때문에 이렇게 됩니다. 자, not hover. 자, 지금 같은 경우는 요거 같은 경우는 섹션이 부모고 그 밑에 자식이죠. 자식인데 이제 섹션에 어떤 자식이든 마우스가 올라갔을 때 그 밑에 자식 중에 마우스가 올라가지 않은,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되는 것이죠. 이 첫 번째 섹션에 만약에 P가 또 있고 이 P를 여러 개 복사를 하겠습니다. P든 div든 상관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자, 지금 이렇게 되죠. 자, 이 첫 번째 요 부분만 우선 두 번째, 세 번째는 헷갈리니까, 자, 섹션에 자식이 마우스가 올라간 자식이 has 있을 때 그 밑에 자식들 중에 마우스가 올라가지 않은 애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지금 P, P, P 세 개의 자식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세 번째 P에 마우스가 올라가면은, 자, 세 번째 P에 지금 마우스가, 첫 번째 P에 마우스가 이렇게 올라가면은 이 두 번째, 세 번째 지금 패딩 때문에 벌어지는데 패딩도 잠깐 없앨게요.
자, 세 번째 올라가니까 세 번째 P에 마우스가 올라가니까 첫 번째, 두 번째가 이렇게 배경이 green이 되고 두 번째 마우스 올라가니까 첫 번째, 세 번째가 이렇게 되죠. 배경이 green이 되고 첫 번째 마우스 올라가니까 두 번째, 세 번째가 배경이 green이 되죠. 그러니까 이것을 잘 해석을 하셔야 되고 이것을 has를 잘 응용하면은 자바스크립트로 해야 됐던 어떤 효과들을 이 CSS만 가지고도 충분히 구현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다시 이 부분을 해석을 하자면은 지금 이 조건에 해당하는 부모, 그러니까 그 밑에 이 섹션이라는 부모의 자식 중에 마우스가 올라간 자식이 있는 섹션, 마우스가 올라간 자식이 있는 섹션이라는 부모에서, 그러니까 결국에는 어떤 이 섹션인데 자식들 중에 마우스가 올라간 게 있는 섹션에 해당하는 것이죠. 이 섹션 요 부분은 지금 제가 이렇게 선택한 요 부분요. 그럼 그 부모의 자식들 중에 마우스가 올라가지 않은 자식들이 지금 선택된 상태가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하면은, 자, 요 자식 요 부분을 빼면은 섹션인데 마우스가 올라간 섹션이 부모가 되는 것이잖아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죠. 자, 부모가 파란색이 되죠. 아니, 그 녹색이 되죠. Green. 자, 근데 요 상태에서 아까 같이 요 부분이 추가가 됨으로써 이 선택한 대상이 부모에서 그 부모의 어떤 조건이 됐을 때 이 밑에 자식으로 바뀌게 되죠. 이렇게. 자, 그래서 has는 이렇게 보시듯이 이 조건에 따라서 이 자식들의 또 상태를 어떻게 어떻게 하냐 이런 식으로 조합을 해서도 할 수가 있고, 오로지 아까처럼 특정 부모만 이렇게 지칭해서 스타일을 줄 수도 있고요. 네. 그 응용할 수 있는 뭐 범위는 엄청 다양하고 뭐 저도 뭐 has를 그렇게 많이는 안 써봐서 이 정도밖에는 소개를 못 시켜드리겠는데, 뭐 더 깊고 자세한 내용은 여기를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유튜브에 케빈 파월이라는 이분 채널입니다. 케빈 파월. 네. 이분은 뭐 거의 CSS계의 뭐 거의 신적인 존재라고 할 수 있고, 뭐 이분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은 네, 최신 기법들, 최신 CSS 기능부터 해서 네, 다양한 활용 예제들, 그리고 고급 기능들까지 네, 다양한 예제들이 있으니까요. 이분 내용을 또 참고를 해주시면 네, 좋겠네요. 저는 어쨌든 뭐 이분들, 저도 이분 내용을 항상 구독하고 챙겨보고 있지만은 뭐 이분 내용 그대로 갖다가 쓰기보다는 제 나름대로 이제 조금 가공해서, 그리고 이게 또 영어로 되어 있다 보니까 최대한 간결하고 명확하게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하려고 네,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이 has를 통해서 조금 더 고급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걸 한 가지 더 소개를 시켜드리면은, 자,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 저 부모의 섹션에 어떤 변수를 하나, CSS 변수 200픽셀, h 200 픽셀. 자, 이렇게 이 섹션 태그의 지역 변수, 이 섹션 태그에서만 해당하는 이 변수를 이렇게 만들었고요. 자, width를 var dash dash w 이렇게 하고 height를 var dash dash height. 자, 그럼 이렇게 되죠. 자, 이랬을 때 이제 이 아까 요거를 이제 이쪽으로 옮겨서 섹션에 그 어떤 자식의 마우스가 올라갔을 때 이 변수만 W를 100픽셀로 하고 대시 대시 height도 100픽셀로 하고 이렇게 하면은 자, 지금 이렇게 되죠.
자, 지금 이렇게 되죠. 섹션에 그 밑에 어떤 마우스가 올라간 자식이 있을 때 이 원래 변수 값은 200, 200인데 이 변수 값을 변경시킴으로 해서 이 width height가 바뀌게 되죠. 그죠? 변수만 이렇게 값을 바꿈으로 해서 이 width height가 바뀌는 것이 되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은 이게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이 P 밑에 또 P가 있을 때 P 이렇게 하고 약간 크기를 키우겠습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그 밑에 P의 마우스가 hover가 됐을 때 지금 P 안에 또 P가 있는데 지금 이렇게 하면 헷갈릴 수가 있으니까 자, 요거를 P가 아니라 그냥 div로 할게요. 자, 이렇게 되면 자, 이 어떤 구조상으로 아무리 이 자식이 어떤 특정 내가 선택해 어떤 효과를 발동시키는 이 자식이 아무리 구조가 복잡하게 있어도 이 자식 입장에서는 이 P의 마우스가 올라갔을 때 이 결국 이 부모의 변수 값을 바꾸게 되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자식의 구조가 아무리 복잡해도 만약에 또 뭐 이 안에 또 다른 무슨 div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구조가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중첩으로 해서 복잡해져도 효과는 결국 똑같죠. 이거 이 CSS 변수만 바꾸는 효과로 인해서, 그죠? 그러니까 프로그래밍이 아마 생소하신 분들은 무슨 말씀인지 잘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는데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섹션이라는 이 태그에 제가 변수를 이 지역 변수라고 해서 이 섹션에만 해당하는 변수 W랑 변수 HO 변수 두 개를 선언했잖아요. CSS 변수 요 두 개. 그러면은 이 밑에 섹션 태그 밑에 지금 자식이 div가 있고 또 이 밑에 자식이 또 div가 있고 그 밑에 자식으로 지금 p가 이렇게 된 상태잖아요. 이랬을 때 이 지역 변수는 하위 자식들에서는 이 지역 변수에 접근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섹션은 또 body에 들어가 있죠. Body의 자식이 섹션이잖아요. 근데 이 body에서는 이 자식인 섹션의 이 변수에를 접근할 수가 없게 되고요. 하지만 이 섹션의 자식인 이 하위 자식들에서는 이 변수에 접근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게 이 지역 변수의 특징입니다. 네. 결국 그러니까 body 나중에 CSS Custom property라고 해서 이 root라는 공간이 있어요. 이게 이제 최상위 공간이고 여기서 선언하는 어떤 변수는 어디서든 접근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콜론 root는 이 HTML에 해당하는 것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이 root에 선언한 이 변수, 어떤 변수는 결국 최상위 부모에 선택된 것이기 때문에 그 밑에 어떤 자식들도 이 변수에 접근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근데 어떤 자식에 해당하는 어떤 요소에 해당하는 이 지역 변수는 그 하위 자식들은 그 변수에 접근할 수 있지만 그 상위 부모는 그 하위 자식의 변수에는 접근할 수가 없게 됩니다. 자, 이 부분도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래서 이제 자식의 마우스가 올라갔을 때 이 부모의 변수를 바꿈으로써 부모가 아까 이렇게 크기가 바뀌는 것이죠. 네. 자, 이런 부분들도 어떻게 응용하나에 따라서 엄청 복잡한 코드를 간단하게 설계해서 구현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은 이렇게 has 부모, 어떤 특정 조건에 해당하는 부모를 선택할 수 있는 이 has 선택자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저는 어쨌든 어떤 개념적인 것만 간단하게 소개를 했고, 더 활용도가 높은 내용들은 아까 제가 소개시켜드린 케빈 파월 그분 채널에 보시면은 뭐 has 이것에 대한 다양한 어떤 예제들이 있을 겁니다. 예, 물론 영어로 되어 있지만 소스를 보시면은 제가 설명한 이 개념들만 가지고 그 소스만 잘 보시면은 아, 이렇게 이렇게 활용할 수 있겠구나 라는 걸 금방 뭐 캐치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이번 시간 has, 요 특별한 요 has라는 선택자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끝까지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자, 이번 시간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